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
고지영입니다.
예, 쌍용의 렉스턴스포츠 칸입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도 굉장히 이제 크고 높고 뭐 그런 느낌이지만 칸은 더욱더 길고 더 높고 차 자체가 정말 큰 차량입니다. 정말 큰 차량이고 이게 운전을 해볼 때 정말 이 시야가 너무나 좋아요. 그러니까 뭐 거의 뭐 버스급은 <laughs> 아니지만 그래도 앉아 있을 때 굉장한 넓은 시야, 그게 정말로 너무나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렉스턴스포츠칸 19년 5월식이고요. 주행거리 43,000km. 옵션 등급은 이제 프로페셔널 X입니다. X하고 위에 등급 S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X고요. 이 렉스턴스포츠 칸은 그 파이오니아, 프로페셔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프로페셔널하고 파이오니아 차이가, 파이오니아는 공차 중량이 700km, 그 다음에 프로페셔널은 500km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 차이가 나냐면 얘네가 서스펜션을 두 가지로 나눠서 출시를 했어요. 파이오니아는 파워리프 서스펜션이라 그래갖고 일반 화물차용 판스프링 들어가는 서스펜션, 그게 적용이 된 게 이제 파이오니아 등급이고요. 이 프로페셔널 등급은 5링크 서스펜션이라 그래서 좀 더 승차감이, 그러니까 짐을 안 실었을 때 승차감이 좀 더 좋게 이제 적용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는 지금 이제 4륜 옵션에 추가적인 옵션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거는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이 차량은 1인 신조, 그러니까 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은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네.
사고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 옵션으로 이 라이트 자체가 HID입니다. 추가 옵션 그 스타일 패키지라고 하는데요. 그 휠도 지금 보여드리겠지만 이 HID와 이 크롬 휠이 들어갑니다. 예, 이게 스타일 패키지 옵션 추가로요. 이 크롬 휠이 들어가 있고, 뭐 타이어는 이게 한번 바꾸셨다고 하셨어요. 한번 바꾸셔가지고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예, 이 또 추가 옵션으로요. 이 고정식 사이드 스텝을 장착해놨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추가로 장착하셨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모던 롤 바라고 해서 옵션인데요. 이것도 추가 장착해 놓으셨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도 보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철판을 대셨어요. 이건 나와서 이제 순정이 아닌 나와서 하신 건데 이것도 또 몇십만 원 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것과 돼 있지 않는 게 차이점이 플라스틱 마감이기 때문에 조금 날카로운 짐을 실을 때 밀거나 그럴 때 이게 다 파이거든요. 플라스틱들이. 그거를 다 방지하는 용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 하드탑이 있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하죠. 하지만 이 탑 높이 위로 짐을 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이 롤 바를 이렇게 장착을 하시는데요. 여기 스위치가 안쪽에 양쪽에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들어지죠. 이렇게 감아서 저기까지 이렇게 감으면은 여기가 이제 화물칸으로 돼요. 이렇게 높은 것까지 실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렉스턴 스포츠 촬영할 때 이 높이와 칸을 촬영할 때 높이가 정말 다르긴 하죠.
네네.
높아요. 엔진룸을 열었을 때도 굉장히 높아요. 엔진과 제 눈 이 가까이가 굉장히, 예, 거리가 가깝네요. 뭐 이게 뭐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뭐 짧고 해서요. 뭐라고 해야 될까? 뭐 특이점을 말씀드릴 것도 없고 사고도 없어서 설명할 게 없어요. 이 차를 구입하실 때 이 중고차로 나와서 저희가 판매하면서 지금까지 AS 기간이 안 남은 차가 없었기 때문에 또 저희가 팔고서 문제가 생긴 적이 없어요. 그래서 뭐 특이점 뭘 체크해라 그런 건 할 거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 고지영 과장님 뭐 혹시 의견이 있으신가요?
네네. 아니요, 별도로 이 차는 현재까지는 저희 많이 판매도 못했고, 그리고 연식도 너무 오래 안 됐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특별히 체크할 만한 곳은 찾지 못했습니다. 이 차량의 그 옵션 등급은 이제 앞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제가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아까 프로페셔널 X하고 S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X 차량이고요. 위에 등급 S는 HID 조수석 전동 시트, 이게 이제 기본 적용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에도 추가 옵션으로 이제 HID는 집어 넣어 놨기 때문에 S 차량이랑 옵션 차이는 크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이 아주 좋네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조수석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43,381km 지금 찍혀 있고요. 지금 저희가 주차를 타이어 정렬을 안 해놓은 상태로 해놓으니 이렇게 계기판 화면에 표시를 해주고 있네요. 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핸들 열선, 그 다음에 블루투스 핸즈프리, 리모컨이 핸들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뒷좌석입니다. 이 차의 단점이죠. 이 허리 각도 조절이 안 돼요. 뭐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뭐 짧고 그래서 뭐 실내는 정말 깔끔한 상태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의 또 특이점이 이 바닥, 이 깔판을 들면 전체적으로 방음을 해 놓으셨어요. 아주 이게 카메라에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겠지만 낮에 봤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뭐 효과까지 보입니다.
2,300만원 선부터요, 3,300만원 선까지 시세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렉스턴 스포츠는 1,800만원에서 2,800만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칸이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더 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주로 거래되는 시세는 한 3,000 안쪽, 그러니까 2,000 후반에서 3,000 그 정도가 이제 가장 많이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시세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뭐 하드탑이 있고 없고 차이도 시세 차이가 있고요. 뭐 연식도 당연히 차이가 있고 주행거리, 뭐 사고 유무 그런 차이가 있어서 갭 차이는 뭐 거의 돈 1,000만 원 가까이 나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탑이 없는 거를 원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좋겠죠. 그만큼 탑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시세적으로는 좀 차이가 있어요.
탑이 없는 모델을 구매를 해서 장착을 해도 되잖아요.
예. 예. 예, 해도 되죠.
그러면 장착하는 비용이 얼마대가 평균이며, 탑을 장착한 차량을 중고로 구매를 하면 더 나을 건지, 없는 차량을 싸게 사서 밖에서 사는 게 나을 건지.
근데 이게 탑이 뭐 비싼 거는 뭐 200만 원이 넘는 것도 있긴 해요. 뭐 저렴한 거는 뭐 100 중반대 하고 그런데 자동차 시세 체크와 이 탑 있는 거와 체크하다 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저는 난다고 보지는 않긴 해요. 이거를 뭐 탑을 없는 걸 갖다가 나와서 다시 탑을 씌운다? 그거는 내가 원하는 탑 디자인이 있다면 탑이 없는 걸 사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하는 게 낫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예. 뭐 또 이제 나머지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든 문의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지금까지 렉스턴 스포츠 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또 다음 차량으로 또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